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좀비딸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영화 사실 다음 주 수요일 날 30일 날 개봉하는 거 아시죠? 그런데도 이렇게 저희 좀비딸 선택해 주시고 이 황금 같은 토요일 저녁을 저희 좀비딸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마치 꿈 같은 장면이고 설레고 그렇습니다. 역시 영화의 도시 부산 시민들 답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좀비딸은 여기 계신 최고의 배우님들과 스태프들과 함께 재밌게 열심히 찍었습니다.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기다리신 저희 최고의 배우님들, 여름의 남자 조정석 배우님을 소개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름의 남자 조정석입니다. 1년 만에, 네, 정확히 1년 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려 왔는데, 영화 좀비딸로 아주 뜨끈뜨끈한 올해 기대작 좀비딸로 왔습니다. <laughs> 제 입으로 제가 기대작. <laughs> 예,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그렇다면 주위 분들한테 입소문 좀 많이 많이 내주세요. 이제 곧 오늘이 개봉이 아니라 다음 주 이제 7월 30일 수요일 날 개봉인데 개봉 첫 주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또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극장 찾아주셔서 저희 영화 한 번 더 봐주시고, 어쩌다가 제가 쑥스럽지만 여름의 남자라는 이렇게 타이틀을 말씀해 주셔서 좀 더 타이틀을 갖고 싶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최유리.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에 선 이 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오래전부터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습니다. 또 이렇게 개봉 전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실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정말 정말 기쁩니다. 저희 영화 좀비딸 재밌으셨죠? 네! 그럼 재밌으셨던 만큼 주위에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영화 좀비딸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름의 남자의 엄마 이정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들의 이 환호를 받으니까 너무 감개무량하고요. 언젠가 이렇게 방구석에서가 아니라 극장에서 전 연령대를 초월한 영화를 꼭 선보이고 싶었는데 그게 이 작품이 돼서 너무 좋습니다. 3대를 보러 오셨다고 하는데요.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셔서 3대를 넘어서는 <laughs> 4대까지 보실 수 있는 <laughs> 그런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저희 배우들 실제로 보니까 너무 좋죠? 저희도 무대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굉장히 행복해요. 그리고 저도 똑같이 너무 이런 따뜻한 가족 영화를 하고 싶었는데 좀비딸 같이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영화로 부산에 인사를 오게 돼서 엄청 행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꽉 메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희가 지금부터 좀비딸 퀴즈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각자 문제를.